여러분 잘 계십니까? 어, 박상헌의 내 맘대로 톡 삼 회, 삼 회 찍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면 서스펙트 뭐 티비라고 있는데 이번 선거에서 그 서병수 후보의 아마 그 여러 가지 활동의 어떤 동영상이 아마 이 서스펙트 티비에 담겨지는데 그 중에 가장 핫한 코너 박상헌의 내 맘대로 톡 진행자 박상헌입니다. 그 몇, 어젠가 그젠가 며칠 전에 서 시장이 이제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이제 첫 번째 공약을 발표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 대표 공약은 아닌 것 같고 첫 번째 발표 공약이 여성부 시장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또 경제인들은 경제부 시장 없애는 겁니까? 그랬는데 내가 서 시장님도 확인해 보니까 경제부 시장 안 없애고 여성부 시장 새로 만들겠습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. 이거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 경제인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그 여성부 시장 공약을 발표했으니 캠프에 계시는 여성분 한 분을 모셔가지고 뭐 이런저런 두서없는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해서 우리 그 현직 시의원이죠.
네.
김진영 시의원 캠프 여성 대변인이라고 그러는데 예, 모셨습니다. 인사하시죠.
네, 반갑습니다. 김진영 의원입니다.
우리 작가분들이 상당히 미인이시네요라고 물어봐라고 했는데 본인이 생각할 때 <laughs> 상당히 미인입니까?
<laughs> 죄송합니다.
예. 뭐, 뭐 커피를 샀어요. 이 원고가 첫 번째 상당히 미인이시네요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이게 예?
<laughs> 점심 사겠습니다.
아, 저한테 사실 필요 없고 작가들한테 사세요. 뭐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미인은 아니다.
아닙니다. 예.
예? 당황하지 마시고. 구의원 사 년 하셨고 광역, 부산광역시의원 사 년 하셨습니까?
네.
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연세는 비밀인데 칠십칠 년생입니다.
그럼 몇, 칠십 몇 살입니까?
한국 나이로 마흔둘.
예. 마흔둘이면 뭐 의정활동을 서른, 서른 몇 살에 구현, 서른네 살에 구현하셨어요.
네. 서른네 살 때. 네.
소년 출세하셨네요. 그럼 의정활동을 팔 년 했다, 그죠?
<laughs> 네.
팔 년 하니까 좋습니까?
뭐 지역을 위해서 열, 어, 네.
아, 그런 얘기 말고 그냥 개인적으로 좋습니까?
어, 저는 솔직히 재밌고 좋았습니다.
지역을. 왜? 막 멋있으니까.
아, 멋있는 건 아니고요.
폼 나니까.
이렇게 뭐, 예, 폼도 좀 나고.
시장 나왔을 때 당신이 말이야 이러니까 그런 굉장히 기분 좋습니까?
<laughs> 그런 건 힘들어요, 솔직히.
힘듭니까? 그럼 뭐 좋습니까?
예, 힘들어요. 그냥 뭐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성과를 낼 수 있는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보람이 되는데 실제로 그래요.
에헤이. 실제로.
실제로 그래요. 저거 다닐 때 내가 뭐 저런 거 좀 했어요 이런 말 하면 본인이 굉장히 뿌듯합니다.
음.
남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.
근데 그게 이제 공직자 착각인 게 옛날에 시골에 다리 놓으면 다리 놓은 사람이 한 백 명쯤 돼요.
네.
의원도 뭐 공무원도 다 다리 놓았다는데 어쨌든 보람은 있었다.
네.
반성할 사항은 팔 년 동안.
반성하자. 많지만 말 안 하겠습니다.
음, 많지만 말 안 하겠다. 그런데 결혼하셨죠?
네.
자제분은?
어, 중학교 이 학년 딸아이 하나 있습니다.
중이 딸.
네.
아, 아니 근데 실제로 중이 딸은 어때요? 정말 호환 마마보다 무서운 게 중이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어떻습니까?
어... <laughs> 뭐 요즘 딸아이들은 빨라서요. 뭐 화장도 하고, 예.
음. 중이가 화장해요.
예, 화장합니다. 다 초등학교 때부터 화장도 하고, 뭐 자기들끼리 또래 문화라든지 뭐 이런 게 확실해요.
어, 화장도 하고. 어, 엄마 아빠한테 반항은 안 하고.
굉장히 동, 모르겠어요. 저희 아이는 아직 그렇게 반항적이진 않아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하는데 저는 있는 그대로를 좀 인정해 주려고 하는 편입니다.
음. 그러면 구의원, 시의원 하시면 매일 밖에 일이 많은데 신랑 밥은 잘 챙겨 주십니까?
아, 저희는 뭐 신랑이든 저든 확실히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좀 하자 이렇게 양성평등이 잘 돼 있어서 특별히 뭐 그런 부분에 어렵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.
신랑 밥 해주는 거하고 양성평등하고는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
그러니까 집안일이라든지 뭐 서로의 그런 부분은 그 뭐 꼭 챙겨준다 이러기보다는 독립적으로 인정해주고 서로 도와야 될 부분은 확실히 돕고.
음. 그러면 정치하기 전과 정치할 때 부부간의 금술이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똑같아?
네. 저는 솔직히 이렇게 정치하면서 부부관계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아, 좋아졌다.
왜냐하면 제가 이제 별, 아, 그럴 수 있는데.
혼자만의 생각 아닙니까?
<laughs> 이제 어려운 일이 많고 이러면 오히려 신랑이 굉장히 든든하고 좋았습니다.
자, 진지한 얘기 좀 해봅시다. 서병수 후보가 여성부 시장 얘기했는데 우리 중앙정부에 여성가족부가 있죠.
네.
주로 여성이 장관을 합니다. 박근혜 정부 오 년 보면 아마 김희정 전 의원이 여-, 여가부 장관했고 지금 감옥 가 계시는 조윤선 전 의원도 여가부 장관했는데 여성가족부 생긴다고 여성 살림살이 삶이 나아집니까?
뭐 조금 나아졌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
아, 여성가족부가 있음으로써 여성이 나아진다.
네. 아직도 이제 이런 그 의식적인 거나 제도적인 것들이 많이 우리 사회에 의식화보다는 제도적인 게 못 뒷받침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반드시 필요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필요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부산시에도 여성 부시장이 생기면 여성분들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아진다.
여성만 좋아지는 건 아닌 거라 생각하고요.
어, 여성 부시장인데 그럼 여성 부시장이 남자 생각 안 하잖아요.
<laughs> 남자 생각 더 해줍니다. 왜냐면 가족이라는 큰 울타리, 사회라는 큰 울타리를 생각해주기 때문에 예, 그런 뭐 역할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필요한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
아니, 우리 세대마다 제가 오십 대 중반인데 남성 여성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사실 여성을 좀 더 정책적으로 자기적으로 좀 이렇게 프로모션하는 게 필요했었는데 요즘 이십 대들 이렇게 그 인터넷 토론방에 들어가 보면 뭐 예를 들어 군가산점 문제라든지 똑같이 공무원 시험을 치면 여자가 경쟁력이 월등하고 남자는 한창 군대 공부해야 될 때 군대 갔다 오고 그래서 가산점 달라 아니면 뭐 양성평등 말씀하셨잖아요.
네. 네.
어떤 면에서 남자, 남, 남성 청년들이 더 불이익을 받고 있다는 얘기도 있거든요. 그거 알고 계시죠?
아, 그렇,
그럼 여성 부시장이 있, 있으려면 남성 부시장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양성평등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꼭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시지 말고요.
예.
그렇게 이제 우리 여자친구들이 훨, 훨씬 뭐 시험이나 이런 제도적으로 월등하게 진입을 하지만 사회에 진출해서 그 다음부터는 뭐 특히 결혼을 한다든지 육아를 한다든지 이러면은 굉장히 불이익을 많이 받습니다. 그게 보이지 않는 이제 유리천장이라는 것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도적으로 꼭 여성, 남성 이렇게 이름 성별적인 걸로 보시지만 마시고 이런 좀 큰 차원에서 봐주시면 좋겠네요.
오케이. 자, 맞아. 돌발 질문. 서병수 우리 후보가 정치판으로 끌어들였죠.
네.
그죠? <laughs> 서 시장 잘 알겠네요.
예, 저한테는 이제 좀 아빠 같은 분이시죠.
아빠.
예.
매력이 뭐예요? 두 가지. 빨리빨리 빨리.
뭐 저는 그 우리 시장님이 굉장히 젠틀하시고요.
젠틀.
또 그래서 여성들을 기회를 많이 주려고 하고, 예, 그런 부분이 확실히 많이 네.
음. 아, 여자한테 기회를 많이 주니까 젠틀하다.
<laughs> 예, 그런 분이고, 그다음에 또 일적으로는 굉장히 꼼꼼하고 추진력이 있으십니다.
또
그래서 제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우리 시장님은 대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
추진력 있다. 대장.
그래서 <laughs>
음. 아니, 자기 구의원 공천 줬고 시의원 공천 줬으니까 대장 맞네. 근데 시민의 대장이 될 수 있습니까?
네, 저는 확실히 믿고 있고 이번에도 뭐 재선에 무리 없이 당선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캠프에 합류를 했습니다.
서 시장 후보가 여성부시장 공약을 했고 우리 김진영 의원이 캠프 대변인으로 왔다. 혹시 당선되면 여성부시장 욕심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욕심은 없습니다만 주시면 열심히 할 자신은 있습니다.
진짜 없습니까?
<laughs>
<laughs> 에이, 인터뷰 해보니까 어떻습니까?
아, 땀나네요.
땀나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